식인 멧돼지라는 충격적인 소재로 인기몰이에 성공한 영화 차우. 식인 멧돼지의 등장보다 충격적인 장면이 있었으니 바로 주연 배우 정유미가 살아있는 애벌레를 먹었다는 것.
네, 맛을 봤죠. 잠깐 나오긴 하지만 젓가락으로 집어서 이렇게.
그리고 더더욱 놀랄만한 것이 있으니 애벌레가 톡 터질 때 다름 아닌 화장품 맛이 났다는 것. 정유미가 먹은 애벌레, 정말 화장품 맛? 여기서 잠깐, 임산부나 노약자들은 소리만 들으세요. 보기만 해도 소름 돋는 이 녀석들이 정유미가 화장품 맛을 느꼈다는 바로 그 애벌레 되겠다. 그렇다면 애벌레가 화장품 맛이 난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직접 먹어보는 방법뿐.
하지마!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저.
하지만 제작진, 이 징그러운 벌레들을 먹을 엄두가 나지 않았는데 이 한큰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제작진이 찾은 사람은
아, 나 쌩얼인데.
궁금증 만발 엽기 처자 미라 되겠다.
정유미 애벌레 먹으며 연기 투혼? 정유미 씨가 애벌레를 진짜로 먹었대요?
젓가락으로 집어서 이렇게.
그럼 애벌레도 내가 직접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나 근데 나 애벌레를 내가 어떻게 먹어요?
화장품 맛 어떤 건지 알아요?
화장품 맛이요?
맛.
근데 전 얼굴에 발라보기만 해서.
그러면 화장품 맛부터 알아야겠네. 화장품 맛이 어떤 건지.
전격 미션, 애벌레와 화장품 맛을 비교하라.
뭐 먹는다고 해서 뭐 인체에 해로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검증해봐야죠.
그러니까 아직 검증이 안 됐어요?
악덕 PD에게 어디론가 무작정 끌려간 미라.
혹시 화장품을 애벌레로 만들기도 하나요?
애벌레로 만드는 화장품을 쓰기에는 피부에 너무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고요. 최대한 피부 그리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무해한 성분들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먹어도 전혀 상관없는 거구나.
그걸 먹어도 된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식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하지만 먹어도 될 만큼 그 안전한 성분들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일단 먹어보자.
진짜 궁금하다.
화장품을 맛보는 미라. 과연 그 맛은?
아우! 왜 그러시죠? 이거 먹을만 해요, 이게?
아우, 아우, 너무 기분이 더럽다. <laughs> 써요.
맛이 쓰다?
감기약 같은 거 있잖아요. 아플 때 엄마가 이렇게 수저에다가 떠서 먹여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약간 감기약 맛도 나고. 아우! 나 근데 왜 계속 먹니? <laughs> 중독성 있다.
미라가 먹은 화장품은 쓴 가루 감기약 맛이란다. 과연 정유미가 먹은 애벌레도 바로 이 맛일까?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내가 이렇게 진짜 뉴요커 스타일로 입고 애벌레 먹으러 간다는 게 말이나 돼요?
이거 좀 봐봐요, 미라 씨.
뭐예요, 그게? 이게 뭐예요? 어떡해. 나 너무 싫어. 아니, 왜 하필 이 시점에서 이런 영상을 보여줘요? 나 혼자 먹는 거야. 여기 다 통틀어서 스태프들 다 통틀어서 나 혼자.
애벌레는 혼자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제 딱 보고서 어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징그럽네. 가요, 미라 씨. 출동합시다.
네. 좀 이상해.
여기 지하예요.
여기?
여기 지하니까.
응.
여기에요, 여기.
아니, 이곳은? 으쓱하고 어두컴컴한 이곳. 마치 영화 양들의 침묵에서 살인마가 등장했던 것 같다.
좀 실험실 같기도 하고. 애벌레 어딨어요?
미라, 얼었다. 큰 상자 안을 가득 채운 녀석들. 여기도 벌레, 저기도 벌레. 눈에 띄는 건 다 벌레. 그야말로 애벌레 왕국.
저 이거 오늘 먹어야 돼요. 제가요? 아니요, 저요. <laughs> 애벌레를 이렇게 먹으러 오는 저 같은 사람이 있나요? 설마?
아니요, 아니요, 절대, <laughs> 절대 없었는데요.
네.
네, 외국에는 뭐 가끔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요.
네.
외국에는 벌레를 맛있게 먹는 기인도 있다. 바로 이렇게.
이 애벌레가 화장품 맛이 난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벌레 전문가로서.
전문가의 대답은?
안 먹어봤어요. <laughs> 모르겠는데. 안 먹어봤어요. <laughs> 모르겠는데.
그러시겠죠.
고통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얘네들은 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물 수도 있대잖아요.
그러니까 따끔따끔 거려요.
이거 아니 내가 입에 넣으면 이게
이거를 그러니까 순식간에 씹으셔야죠. 순식간에 씹으셔야죠. <laughs> 드실 거면.
아니 이렇게 무책임하게 말씀하시면 어떡해. 아니 막상 보니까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 내가 이러려고, 내가 이러려고. 좀 연약한 애로 먹어야지 제일 그나마.
세팅해서 이제 먹을까요, 그러면?
진짜 독하다, 정말. 차라리 그냥 이거를 입에 넣고 꿀꺽 삼켜버리는 건 어때요?
그렇죠. 꿀꺽
씹어야지 맛을.
그렇죠. 또 씹어야 맛이 나. 그리고 이게 얘들이 이빨 힘이 강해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또 물에 닿는다고 바로 죽지도 않거든요.
진짜 이거 어떡해. 나 곱게 자랐는데.
궁금하니까.
예, 저도 상당히 <laughs> 궁금한데.
사장님이 더 얄미워요.
진짜 괜찮은 거예요? 먹어도?
뭐 살아 계신
나중에 막 아프거나 그런 거 아니죠?
이거 먹고 해충약을 바로 먹읍시다.
지금 그걸 지금 해결 방법이라고 내놓은 거예요?
이 곤충은 갈색 거지리 유충입니다. 우리가 밀웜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애벌레 유충은 한 몇 마리 정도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외국에서는 아주 식용으로 아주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몇 마리 정도 먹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삼키지 말고 그냥 맛만 보면 되니까 반으로 잘라서.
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아, 오글오글. 오글오글. 여기 사방 천지가 다 지렁이.
자, 먹읍시다.
파이팅!
즐겁게 애벌레를 담아주는 사장님.
딱 지렁 애벌레가 준비가 됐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잘라서 드릴게요. 머리 부분을 잘라서.
아,
자, 이제 애기 나오고.
어머, 이 애.
예, 애기 이제 이게 애완동물들은 이 액을 되게 좋아해요.
자, 그러면은 제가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직도 죽지 않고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어요.
그 화장품 맛 기억해야 돼요.
네.
기억해요?
자, 아까 제가 화장품 먹었었죠? 아우, 너무 기분이 더럽다. <laughs> 수저에다가 떠서 먹여준 그런 약간 감기약 맛도 나고, 이건 과연 어떤 맛일지, 똑같은 맛일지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애벌레는 화장품 맛이 날까? 조금씩 미라 입으로 들어가는 애벌레. 들어간다. 진짜 들어간다. 정말 들어갔다. 진지하게 애벌레의 맛을 음미하는 그녀. 완벽히 쪽쪽 빨아먹기까지 하는데.
응? 응?
대체 어떤 맛이길래?
그냥 그 번데기 맛이에요.
그냥 번데기 맛?
고소하고 괜찮은데?
정말 괜찮아요?
네. 화장품 맛보다 더 나아요.
어. <laughs>
화장품보다 더 먹을만 해요.
다시 한번 화장품을 먹어보는데.
아우! 이게 낫다. 이게 나아요. 오늘 미라가 하루 종일 궁금증을 풀어본 결과 애벌레가 화장품보다 더 맛나다! 우습다! 로 결론을 냈습니다. 짜잔! 한 마리씩 해요.
맛있대요, 실장님.
괜찮아.
고소대요.
한 마리 해요. 한 마리 해요.
그래야 맛있겠지 뭐.
아니, 한 마리 해요. 에이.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왜요? 한 마리 해요.